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코인원픽입니다. 매일 아침마다 주요 이슈를 좀 하나씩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먼저 첫 번째는 바이낸스에 이어 라인 비트프론트도 한국 서비스 종료 이렇게 떴네요. 한국어 서비스 및 신용카드 결제 지원 종료. 앞전에 바이낸스가 한국어 서비스를 지원하다가 최근에 이제 지원을 금지했죠. 지원을 그만뒀죠. 근데 바이낸스에 이어 라인이 미국에서 운영하는 자산거래소 비트프론트도 한국어 서비스를 종료한다. 비트프론트는 지난 15일 공지를 통해 한국어 서비스를 종료하겠다고 알렸다. 구체적으로 이달부터 한국어 뉴스레터 발송을 종료한다 라고 했고요. 그리고 국내 신용카드 결제 지원도 내달 14일 종료된다. 아니, 국가에서 지금 비트코인을 완전히 그냥 말살을 시키고 있습니다. 저는 은성수 금융위원장이 어른이 아이를 가르친다라는 이야기를 할 때부터 정말 좀 그랬는데, 정말 어떻게 비트코인 시장이 향후가 어떻게 변할지 모르겠습니다. 그리고 특정 금융정보법, 일명 특검법이죠. 특검법에 따른 조치다. 한국에서 개정돼 시행되는 특검법 및 규제 당국의 해외 거래소 운영 가이드에 따라 비트프론트는 더 이상 한국어 서비스를 제공할 수 없게 됐다라고 밝혔다. 아니, 규제도 좋지만 이렇게 하면 누가 국내에서 비트코인을 투자할 것이며 또 블록체인 산업은 어떻게 되겠습니까? 정말 답답합니다. 특검법에 따라 가상자산거래소는 9월 24일까지 금융정보분석원의 사업자 신고 접수를 완료해야 한다. 해외 가상자산거래소도 내국인을 대상으로 영업하는 경우 특검법에 따른 의무를 수행해야 한다. 참 답답합니다. 금융당국은 앞서 내국인을 대상으로 영업하고 있다고 판단하는 해외 가상자산 사업자 27곳에 특검법 신고 대상임을 알렸다. 바이낸스도 13일 원화거래, 원화결제 옵션, 거래 간 거래, 개인 간 거래 신청, 한국어 지원 서비스 등을 즉시 중단한다고 공지했다. 바이낸스는 한국 관련 텔레그램을 비롯 한국어 온라인 커뮤니케이션 채널도 운영하지 않겠다고 설명했다. 한국을 완전 버리겠다는 얘기죠. 앞으로 다른 해외 가상거래소들도 이와 같은 조치를 취할 것으로 예상된다. 특히 국내 가상자산 투자자들은 가상자산 선물거래 또는 각종 airdrop 이벤트 등에 참여하기 위해 해외 가상자산 거래소를 찾는다. 실제 글로벌 가상자산 파생상품 거래소 바이비트의 전체 이용자 중 20%가 한국인 비중인 것으로 알려진 바 있다.
바이비트는 지난 2월 한국인 고객을 대상으로 이벤트를 연 바 있으며 한국 공식 유튜브 채널도 운영 중이다. 비트코인 파생상품 거래 플랫폼 비트맥스 또한 한국어 서비스를 지원 중이다. 이쪽들도 이제 곧 종료를 하겠죠. FIU 해외 가상자산 거래소가 신고하지 않고 영업을 하는 경우 위법 사실을 통보하고 사이트 접속 차단 등의 조치를 취할 예정이다. 다만 국내 이용자가 VPN, 가상 사설망 등을 이용해 우회적으로 해외 거래소에 접속할 수 있어 금융당국의 조치가 실효성이 떨어진다는 지적이 나온다. 당연하죠. 요즘에 VPN 어플 하나만 깔면 전부 차단이 안 됩니다. 지금 정부는 말도 안 되는 지금 정책을 펼치고 있는 겁니다. 즉각 중단해야 된다고 저는 생각을 하고요. 이런 방식으로는 비트코인을 뭐 규제도 할 수도 없고요. 특검법은 당연히 성공적이지 못한 정책이 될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지금까지 코인원픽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